일본이 최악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난달 수도 도쿄를 비롯한 오사카 등지에 긴급사태를 선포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은 오히려 악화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일 시한인 이번 긴급사태가 연장되고 적용지역도 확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각종 행사들은 취소되고 있고 오사카시는 정부에 긴급사태 연장을 신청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 듣고 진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일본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내놓은 특단의 대책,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폐 안 쓰기 운동입니다. 일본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책을 관장하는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 담당상은 방송에 출연해 가능한 cashless, 현금을 쓰지 않는 것이 좋다. 지폐에 묻은 바이러스는 약 일주일간 살아있다며 돈은 돌고 돌아서 내게 오는데 그 돈에 일주일치에 해당하는 누군가의 바이러스가 묻어있을 수 있다. 손 씻기나 소독 등 감염 방지책을 철저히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니 뭐 맞는 말이긴 합니다. 호주 질병대비센터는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지폐 표면이나 휴대전화 액정 등 유리에서 최장 이십팔 일간 생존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고, 지폐에 바이러스가 묻어서 코로나가 전파되기도 합니다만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놓은 방안이라는 것이 겨우 지폐 사용을 줄이자는 캠페인이라는 게 무능한 일본 정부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이 같은 캠페인을 벌인다고 해도 지폐 사용이 줄어들 일은 없어 보입니다. 일본은 현금이 아닌 카드 등이 전체 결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현금 사랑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현금 결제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높인다는 계획 아래 각종 유인책을 내걸고 있지만 신통한 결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금 사용을 못하게 해서일까요? 일본 경제는 지금 최악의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사실 확인. 일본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만큼 정부의 부채 역시 폭발적인 증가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기 부양책 등 영향으로 대규모 국채 발행 등이 이어지면서 일본의 국가 부채인 장기 채무 잔액이 천조엔 약 일경 삼백이십오조 팔천억 원을 넘어서게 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액수냐 하면 국민 일 인당 팔백만 엔, 약 팔천이백육십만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중앙, 지방 정부를 모두 더하면 장기 채무 규모는 천이백조 엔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가 채무가 증가함에 따라 아시아 지역 상장시장에서 일본 증시의 존재감 또한 크게 줄어들고 있는데요. 지난해 공모자금 조달 규모가 우리나라와 인도보다 뒤처진 것으로 나타나 일본인들은 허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정보회사 리피니티브에 따르면 올 들어 기업들이 일본 증시에 상장해서 조달한 공모자금은 약 이천억 엔, 이조 오백삼십팔억 원으로 아시아 전체의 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천 년까지만 해도 아시아 공모자금의 약 삼십 퍼센트를 빨아들인 일본 증시는 홍콩에 이어 이 위 시장이었지만 이십 년 새 비중이 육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 사이 비중을 오 퍼센트까지 늘린 한국과 인도가 일본을 제치고 삼 위 시장을 놓고 경쟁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주요국 거래소가 신흥 벤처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지만 일본 증시는 쟁탈전에서 소외돼 있는 상황으로 기업 공개 한 건당 조달 규모도 아시아 평균이 백육십억 엔인데 반해 일본은 사십억 엔에서 칠십억 엔에 그쳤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건당 조달 규모에서도 우리나라에 역전당했습니다. 우리나라와 인도, 싱가포르 시장에는 미국과 중국의 풍부한 투자 자금이 흘러들어오는 반면 일본의 기업들의 출자되는 자금은 대부분 일본 국내 자금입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주식시장에서 통용되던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일본 주가가 상승한다는 공식 또한 깨지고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는 코로나십구가 세계적으로 확산하자 주가 폭락과 엔화 가치 급락이 동시에 발생하는가 하면 하반기에는 엔화 가치가 강세를 이어가는데 니케이 지수가 삼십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는 이변이 일어나기도 했다며 엔화 가치가 떨어지는데 주가는 정책 국면에 접어들어 투자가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산업 구조 변화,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 코로나십구 이후 주요국의 재정, 금융 완화 정책이 공식 파괴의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삼 대 기축통화인 엔화는 전통적인 안전자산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세계 금융시장이 요동치면 가치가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코로나 위기를 겪으며 이 같은 인식이 깨졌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도 폭발적으로 증가해 경제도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 이제 일본은 후진국입니다. 에이, 페페티비야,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먹고 산다고 했다. 올림픽 좀 망하고 코로나 위기 좀 겪었다고 해서 무슨 벌써 후진국이래. 이거 제가 한 말 아닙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는 일본이 후진국으로 전락했다는 파격적인 내용의 칼럼을 실으며 백신 접종과 디지털화, 환경, 인권, 재정 영역에서 일본은 후진국으로 전락했다. 기업도 정부도 눈앞의 이익을 쫓는 안이한 혁신에 치중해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근본적 발명에 소홀했다. 디지털 후진국도 선명하다. 행정의 디지털화는 허술하고 중국이 이끄는 파이브지에선 경쟁에 참가하지도 못하고 반도체에선 미국과 한국, 대만에 뒤져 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겪으며 환경 후진국에도 빠졌다. 신재생 에너지 개발은 유럽과 중국에 크게 뒤졌고 전기 자동차도 크게 뒤처졌다. 세계 백이십 위의 젠더 후진국이며 인권 후진국이기도 하다. 일본의 국가 부채 또한 국내 총생산 대비 이 점 칠 배로 불어났다. 재정 후진국이다. 일본이 후진국으로 전락하게 된 것은 정치 및 행정이 뒤처졌기 때문인데 책임도 지지 않고 구상력도 부족하다. 코로나십구 위기에서 과학적 정신과 인도주의에 입각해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자본주의를 다시 단련하지 않는 한 선진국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일갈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일본의 혐한 기업들도 힘겨운 나날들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나 각종 혐한 발언으로 자주 회자되는 기업 디에이치씨는 불매운동을 넘어서 일본의 시민단체들 주도로 다른 기업들과의 거래 중단을 요구하는 상황이 이르렀는데요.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오사카시의 시민단체인 다민족 공생 인권교육센터와 부라쿠 해방동맹, 오사카부 연합회 등은 은행, 편의점, 드럭스토어 등 디에이치씨와 거래하는 삼십 개 기업에 대해 거래 중단을 촉구하는 요망서를 보냈습니다. 이들 단체는 디에이치씨의 차별 조장 행위를 사죄하라고 요구했으며 불응하는 경우 거래 중단 등 강력한 조치에 나서달라고 삼십 개 기업에 요청했습니다. 요망서를 살펴보자면 혐한 시위 억제법인 일본외 출신자에 대한 부당한 차별적 언동의 해소를 향한 대응 추진에 관한 법을 위반하는 디에이치씨와 거래를 계속하는 것은 차별을 용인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발신하는 것이 된다며 디에이치씨의 차별적 언동에 대한 견해를 표명할 것을 거래 기업들에 제의했습니다. 인권도 무시되고 경제까지 파탄난 일본이라는 국가에서 일본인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건 제 알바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을 가진 일본인들을 위해 일본에서는 가난뱅이 나라로 전락하고 있는 일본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라는 책까지 출간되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이 책 꽤나 흥미롭습니다. 가난해지는 일본인들은 한국 월급쟁이가 부럽다는 내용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오월 가타니 규이치가 출간한 이 책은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이어 올해 삼월 출간한 나가토레이의 값싼 일본산 가격이 보여주는 경기 침체 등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혐한 매체 슈칸 분슌에서조차 가까운 미래에는 일본인들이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지역에 외화벌이를 하러 나가야 할 판이라며 최근 일본인들의 임금 수준은 다른 선진국뿐 아니라 한국과도 비교했을 때 크게 낮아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세계 톱 클래스의 부유한 선진국이라는 과거 일본인에게 당연했던 상식이 굉음을 내며 무너지고 있다면서 일본인들은 급속하게 가난해지고 있는 나라다. 새로운 상식과 어려운 현실을 받아들이고 기존의 가치관에서 탈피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마무리입니다.